이번에 나오신다는 분도 원조 꽃 미녀 무당이라는 소리를 들으실 만큼.
네.
원조 미녀무당이라는 <laughs> 닉네임을 갖고 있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방송 활동도 좀 많이 하셨죠?
네, 어렸을 때 이제 연예계 데뷔를 해서 방송 활동을 하다가
네.
2016년 저희 업텐션은 어떻게 됩니까?
2016년 6월 되면은 바람 쐬러 나갈 일이 있겠네.
어떻게 알아요? 저 진짜 있어요. 일본 가요 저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먹먹하냐?
응? 왜?
황당한 상황이 나왔는데 어떻게 결혼한 거야? 나 그게 더 신기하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제가 2022년 임인년 이렇게 새롭게 유튜브로 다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TV 방송 쪽으로는 계속해서 출연을 하셨었죠.
네, 뭐 간간히 출연을 하기는 했는데 뜻하지 않게 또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큰 마음을 먹고 요번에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합니다.
네.
<laughs>
좀 본론으로 들어가 볼 텐데, 이번에 촬영할 주제가 2022년도 국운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한번, 선생님이 딱 보셨을 때 22년도에 좀 나라가 어떻게 될지.
국운. 지금 제일 최대 관심사 자체가 코로나, 오미크론이잖아요.
그렇죠.
백신도 계속 뭐 부스터샷, 그 다음에 뭐 4차 또 나온다, 언제까지 갈지 모른다, 이제 추측성 기사들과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다들 우왕좌왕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네.
백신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사람들한테는 두려움으로도 많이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걱정들도 되게 많으신데, 사실 저도 그 백신에 대한 두려움증과 <laughs> 이런 것들 때문에 아직 <laughs> 삐 임인년 한 해에 계속 변종변종되는 일들이 지금 계속 생길 텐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한 번쯤 이런 코로나나 이런 것들이 주춤하는 시기가 올 거예요.
음.
또 임인년에 또 걱정이 하나 되는 거는 지금 뭐 나라 자체가 뭐 부동산이나 이런 경기 침체나 이런 것들로 되게 많이들 힘드신 형국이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가 굉장히 커질 거예요. 부동산으로 잘 되시는 분들도 있고 부동산으로 굉장히 힘드실 분들도 있는데, 지금은 정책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느 길로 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사실. 근데 내년에 이제 대선이 지나고 나서 부동산이 많이 풀릴 거예요. 빨리 팔아야 될 사람 빨리 팔고, 빨리 살 수 있는 사람 빨리 사고, 이러면서 굉장히 또 이것도 복잡하다고 그래.
네. 네.
뭔가 정리정돈이 되는 게 22년에는 하나도 없다는 거지. 전체적인 국운을 봤을 때는 대선을 지나고 나서도 아주 안정되는 추세로는 안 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혹시 코로나 영향을 조금 받으셨나요?
아무래도 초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대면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한참 동안 이제 비대면, 전화 상담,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었고, 오시는 분도 또 왔을 때 저희도 똑같이 약간 불안감 같은 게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기피되는 현상이 많았는데, 이게 시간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무뎌지잖아.
네. 그쵸. 익숙해지죠.
익숙해지고 무뎌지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흘러가게 되더라고요.
네.
전 세계적으로 다들 어려운 시기이신데 누구 하나 뺄 것 없이 다들 같이 힘든 형국이라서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고 좋은 일이 분명히 있으실 테니까 그 시기까지만 조금만 참고 견뎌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다들 너무 각박하잖아요. 사는 게 서로 이제 뭐 옆집도 잘 모르고 윗집도 잘 모르고 서로들 뭐 층간소음에 뭐 여러 가지 의미로다가 서로 이웃들 간에도 소통을 안 하고, 이럴 때일수록 서로 도와가는 우리 옛 선조들의 그런 정신을 잘 이어받아서 서로 도와가는 시스템이 잘 만들어졌으면 이 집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또 이 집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그러면 서로 한 명이 두 명 되고 두 명이 네 명 되고 그럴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모두 좋은 말씀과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